<laughs> 자, 두 분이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앉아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 우리가 그날 너무 바빠서 제 불찰로 인해서 그 배지 수여식을 못했습니다. 자, 이사장 교수님, 저 창조인재개발원을 처음에 이사장하고 창립하셨던 분이 이경환 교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2대 회장님은 손영주 목사님이시고 3대 회장님이 이일권 회장님이시니까 저희 배지를 좀 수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배지는 안에 있는 우리 국보클럽 심볼 문양 있죠? 그 문양은 우리 일권 이사장님이 디자인하셨어요.
와우.
예. 그러니까 디자인에도 훌륭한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금박이죠, 그죠?
네.
여러분, 금은 뭘 의미하는 거죠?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국보클럽이 내고 있는 우리 <clears throat> 인간 존중의 전통 문화가 우리 세계 유산이 될 것이다 하는 그 내용은 우리가 변하지 않게 우리 한 회원들이 추구하는 그런 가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이사장님하고 우리 이사장님께 이사들분들께 배지를 드리고요. 우리 회원들에게는 우리 이사분들이 아마 배지를 달아드릴 겁니다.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조 이사님 나오세요.
저 이용복 교수님도 이사님이시라 그날 일권 이사장님이 드렸거든요.
저는 그날 받았습니다.
예, 이영복이 저 회장님 하나 받으셨어요.
받아가지고.
아니, 찍어야 되니까 다시 한번.
아니, 그때 찍었어.
야, 사람이 멋있으니까 이 배지도 잘 어울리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받으시면 한 말씀 하시고 가야 돼요.
예, 맞아요.
네, 한 말씀 하시고 가셔야 돼요. 받는 사람은.
저희 이 창조인재개발원과 국보클럽이 앞으로 영원히 발전하는 우리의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그날 이사장님 받았거든요.
김혜경 이사님 나오셔야죠. 이리 오세요.
학교에 갔더니만 사람은 안 보이고 배지밖에 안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자, 김혜경 이사님.
네, 한 말씀만. 네, 김혜경 이사님. 하고 가세요. 출근할 때 이거 하고 가셔야 돼요.
자,
아주 색깔이라는 어머.
이거 딱 맞네. 색깔도 맞고.
주기 싫은가 보다.
자, 한 말씀 하시죠. 네.
네, 오늘 처음 뵙는 분도 많고 하는데 그동안에 행사 참여를 못 해가지고 제가 일 때문에 참여를 못 했거든요. 근데 항상 마음은 같이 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사장.
자, 다음 이영경 이사님.
아, 저도요?
네.
아, 네. 저도요? 저는 여기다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해주세요.
자, 한 말씀 하시죠.
지금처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네, 이사님들 일어나셔서 부회장님부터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하나씩 해드려야 되는데, 김일건 이사장, 저기 황영희 부회장님, 황 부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자, 다음은 우리 이사님 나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아, 예.
네.
왼쪽 해야 되죠?
일단 네. 아, 제가 빼드릴게요. 이거는 해주세요. 네, 가세요. 보관하겠습니다. 잠깐만.
목에서
존경합니다. 앞으로 많이
자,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시죠.
한 말씀 하셔야죠.
했잖아요. 참 생소한 곳에 와서 큰 행사를 한 두 번쯤 하고 나니까 너무나 인간적으로 가까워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앞으로 변치 않고 꾸준히 잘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아니요. 저기 이현숙 명장님. 우리가 서열이 있어서.
아니, 이쁜 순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쁜 순이 아니라.
이쁜 순 아니에요?
아, 예. 예. 아, 이쪽에. 예.
아유, 예쁜
이 손이 떨리지?
다 아름다우신 분하고 모여서 이렇게 함께 한다는 게 저 가문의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자 저기 조이사님 나오셔서 정근자 이사님 달아주시고. 빨간
아유, 우리 정렬이 선생님 정렬.
그러니까 반겨주시길래 전 줄 알았더니 제가 아니었어요. 조 이사님이었어요.
아니, 손 떨리지 말고.
아, 미인 이게 껴드리려니까 엄청 떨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하고 가시고.
이렇게 멋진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오늘 몸 상태가 안 좋은데 자리를 또 이렇게 안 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민 영장님, 1번 이사장님, 저기 김혜경 이사님은 8번개로.
네. 이제 밖에
아.
저는 막 손 떨리는데 어떡하지? 저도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한 말씀.
아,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옷을 조금 더 예쁘게 입고 올 걸. 네, 섬에 들어갔다 오느냐고 제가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laughs> 아, 다음에는 더 예쁘게, 더 걸맞는 그런 복장으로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선미 위원장님.
아니, 회장님. 회장님 아무도 안 했어요.
예.
한 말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좀 길게 해야지. 아, 힘들다.
열심히 세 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하겠습니다. 이사님 이제 아니 저기 우리 준회원도 같이 하시겠습니다. 조이사님.
배지 다 받았습니다.
본인이 주고 본인이
아니, 안
아니 근데 왜 요번에는 이렇게
이쪽으로 주셔야지.
아, 이렇게
이쪽으로
단체가 안 되지.
오케이.
아유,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준회원까지 이렇게 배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빨리 한 번 더.
더더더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고은재 선생님.
저도예요?
네.
우리는 일반 평회원인데.
자, 저기 이사장님.
저 어디다 달으실까요? 옷을 입을까요?
스카프에 달면 스카프.
달기 좋게? 달기 좋게 옷을 하나 입을까요?
네. 항상 준비되어 계십니다. <laughs>
여기다가
자, 더더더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제 막내입니다. <laughs> 아유, 좀 이제 일단 지금은 그냥 회원이죠.
네.
네, 명인 명장까지 갈 수 있도록 말도 잘 듣고 <laughs> 좀 쓸모 있는 그런 모임에서 쓸모 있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동의를 구하겠습니다. 지금 이번에 정미송 선생님하고 저기 황영희 교수님 제자분들이 저희 팀에 계속 합류하실 거죠?
네.
네, 이 세 분 나오세요. <laughs> 우리 앞으로 저기 준회원으로 받아들여서 열심히 하실 거니까. 자, 이제 우리 이사님들 나와서 이게 배지 좀 달아주세요.
아니, 그날 그 베스트 드레스상 한복이 진짜 예뻤어요, 한복이.
아. 아, 맞아요. 자, 여기 이사장님.
아니, 제가 해.
네, 이사장님 그다음에 저기.
아, 베스트 드레스상 드레스가 있는데 한복이 세 분 같이 나니까 인물도 괜찮은데 한복까지 입으니까.
벌써.
베스트 드레스.
너무 기회해 주신.
자, 한 말씀.
금처럼 변치 않는 마음으로 항상 그 자리에 있겠습니다.
세 분 좀 한꺼번에 인사하고 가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국보명장에 또 저희 황영희 선생 이름에 걸맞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이사님.
바쁘시다.
네, 네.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오늘 같은 날은 흔치 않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황 교수님 한번 나오셔가지고 이번에 황 교수님 제자분들이신데요. 이분들이 이번에 열일을 하셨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같이 인사 한번 드리고 가세요. 우리 황영희 교수님이 보스십니다. 한 말씀하고 자 같이 나란히 서서 한 말씀하고 차렷 한 말씀.
어우, 멋있으시다. 오랜 동안에 같이 2007년도쯤에 만났을까? 그죠? 이 세 사람은 2007년도에 만났고 앞뒤로 제자들 다 떨어졌는데 이 세 사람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각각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 꿰내지 않고 그런 점이 늘 제가 칭찬하고 싶고 또 제가 일을 할 때 의지를 많이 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잘 봐주시고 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네.
자, 이제 김양 선생님 마지막으로. 네. 김양 선생님은 저기 국제 허준 연구원이죠?
예, 우리 연구원
예, 허준 부원장님이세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 더덕 황부터 이런 거 다 밤새서 며칠 동안 준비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회원이 되셔서 열심히.
근데 오늘 싸워보신 분이 두 분이나 계시네요.
더 열심히.
그러게요. 전 전혀 기대도 안 하고 지금 있었고 아직은 자격이 아니라고 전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랬는데 아마도 앞으로 더 열심히 정말 더 더 열심히 하라고 아마 힘써 주시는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최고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드론까지 가져오시고 촬영해 주신 분, 이분은 우리의 특별 회원이십니다. 일어나 주세요.
여기가 화평방송입니다.
<laughs> 두 분 다 일어오셔서 네.
예.
저기가 촬영.
아, 제가 찍어도 돼요.
아, 네. 자, 저기 교수님 달아주세요.
예.
배지 달아주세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이제 행사할 때마다 저희를 지원해 주실 겁니다. 자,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자리를 한 말씀 하시고 자리를
두 분.
아, 저는 그날 참석은 못했는데요.
바꾸셔서.
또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이 행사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데 한몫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저희 국부명장 클럽의 그 행사를 영상을 담을 수 있도록 또한 이렇게 해주시고 또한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명장 클럽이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명장 클럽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제가 이 행사를 이렇게 기획하면서 너무 감사했던 게, 제가 쓰레기 치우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현수 병장님이 쓰레기를 다 가져가셔서 우리가 설거지할 게 많이 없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이 지풀공예 군단 뒤에서 막 열심히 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혜림 선생님 약을 그렇게 준비를 철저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새로운 사단이 된 <laughs> 황영희 교수님과 또 감사드리고 또 우리 천연염색 우리 기획팀들 그날 너무 고생 많이 했죠. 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이사님들이 저희를 많이 배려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행사가 2개가 더 남았고 월요일 날은 에이펙에서 와가지고 실사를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일단은 규모가 좀 작아졌어요. 그렇지만 방법을 지금 찾고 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봉사하실 분 한번 올리시면 같이 하실 분 이사장님하고 회장님하고 제가 상의를 해서 같이 하실 분 선택을 하실 거고 월요일 날 에이펙에서 한 10분이 같이 현장을 방문하고 싶다 그러셔서 사무국장님하고 기획팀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그분들하고 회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에 행사를 너무 잘해주신 자기 자신과 우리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 이기환 교수님 실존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그 말씀 너무 좋아서 실존은 우리 관계를 통해서 그 가치가 발현된다는 이야기인데 잠깐만 해주시고 오늘 끝마무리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부클럽의 비전이 인간 존중의 전통 문화는 우리의 미래의 자산이다, 이런 슬로건을 우리의 비전입니다. 이 비전 안에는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간단히 소개드리면은 인간이 사는 방법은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첫째 하나는 그냥 살아가는 자기 생존의 단계예요. 이건 뭐냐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아침에 일어나 뭘 먹을까? 또 무엇을 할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까? 하는 이런 생각하는 그냥 살아가는, 보통 살아가는 그런 단계입니다. 근데 그 단계를 벗어나서 좀 더 한차원 높은 단계가 뭐냐면은 이제 실존의 단계입니다. 우주와 자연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어요. 존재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태양이 홀로 우주의 공간에 있으면 태양은 공간에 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태양이 지구와 수성과 다른 별들과 서로 인력을 주고받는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관계를 통한 삶의 방식입니다. 그 인간은 정말 어떤 관계냐, 실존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실존의 관계가 뭐냐면은 태아가 어머니 뱃속에서 살아가는 관계예요. 그 태아는 어머니로부터 모든 걸 공급받지 않습니까? 그죠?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실존의 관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배지를 받고 같이 식사를 하고 또 그런 행사를 하는 이 모든 관계가 우리 국보클럽은 이제 우리 하나의 실존의 단계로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단계가 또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실존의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 다음 단계가 우리가 각성하는 단계입니다. 그 각성하는 단계, 우리가 교회에 가면은 영적 각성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각성의 단계라고 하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이 사회에다가 뭔가 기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사회에 기여하고 그 내가 기여하는 그걸 통해서 이 사회가 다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이런 단계가 바로 뭐냐면 각성의 단계다 하는 겁니다. 저희가 바라볼 건데 뭐냐면은 우리 국보클럽 회원들은 이제 실존의 단계를 지나서 새로운 각성의 단계로 들어가서 이 지역사회와 국가와 또 세계를 위한 뭔가 의미 있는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그러한 우리 국보클럽이 됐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의 바람입니다. 둘이 다 함께 그와 같은 일을 위해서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날 행사할 때 그 천연염색 스카프 못 받으신 분들 있죠? 누가 못 받으셨죠? 어저께 이분들이 염색을 다 했어요. 그래서 대림질까지 해서 못 받으신 분들이었는데 이경환 교수님 못 받으셨고 이영복 교수님 그날 스카프 못 받으셨고 조승호 이사님하고 김혜경 이사님 스카프 못 받으셨고 이현수 명장님 못 받으셨죠? 이현수 명장님하고 신찬미 못 받으셨고 김향 선생님 받으셨나? 아. <laughs> 그래서 염색을 이거는 이영복 회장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일 중요한 게 우리 국보클럽이다. 그러니까 우리 국보클럽을 위해서도 다 준비를 해라 그러셔서 저희가 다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행사 때도 조금 조금 남겨가지고 우리 국보클럽들한테 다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혜경 이사님 오래간만에 우리 얼굴 뵀죠? 근데 이렇게까지 하고 오셔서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래도 오늘 서울에서 김포로 갔다 김포에서 다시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우리 볼라고. 김혜경 이사님 반갑습니다.
아, 예, 저도 너무 반갑고요.
작년에 행사할 때 같이 참여했다가 이제 작년 올해부터 참여를 못한 게 되게 아쉽고 그랬는데 계속 카톡을 보면서 소식은 잘 듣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점점점 발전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가지고 되게 뿌듯하고, 네, 이렇게 처음 같이 했던 그런 기억들이 새록새록 나오면서 굉장히 열심히들 하시고 잘 하시는구나 싶어가지고 언제 제가 같이 합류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전에 같이 또 할 수 있는 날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잠깐 얼굴이라도 뵈려고 왔는데 이렇게 맛있는 식사까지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빛냈으니까 한 말씀 더 하시고 끝나겠습니다.
아니, 그냥 한마디 빠진 게 있는 것 같아.
아, 그러세요?
행사 있으면 항상 그 기획 단계부터 해가지고 또 가정에 또 뭡니까 그 정부 지원이라든지 시 지원 한 푼이라도 더 받아내려고 밤을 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신경 써서 그렇게 행사를 치르고 또 행사 끝나면 또 쓰레기 또 그 수거해서 또 그 쓰레기 그 처리까지 애쓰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현경 우리 사무총장님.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 헌신적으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 저는 사실은 여러분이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하여튼 동영상 만들어 다 올려드릴게요. <laughs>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시는 우리 사무총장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아니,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자, 일어나세요.
저기 사무총장 잠깐 나오세요.
김상희 국장님. 자, 이리 와. 인사해.
사무선생님 나오고 집행부 나오시고.
자, 집행부가 사실은 어저께까지 일을 계속하고 쓰레기를 한 이틀을 치웠어요.
예. 예, 예.
아, 사모님 쉬운 거 아니에요?
아이, 그 얘네들이 치웠어요.
이번 행사 전 한 3개월 사이에 사무총장님 아마 3번 정도 몸 불편해가지고 과로하시다 그때 이야기를 아마 여러분 들었을 거예요. 3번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3번. 저도 이게 조금 도와드리려고 하지만 누군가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다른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정말 일을 많이 하셨어요. 국부명장의 어떤 성공적인 거라 그러면 제가 생각한 90%는 우리 사무총장님 몫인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니고 우리 같이 한 거야.
예. 그래서 저도 시키는 대로 더 잘하겠습니다. 잘하고요. <laughs> 하여튼 너무 이상적으로 집행부 잘 된 것 같아요. 참여 선생님도 하나에서 열까지 버릴 게 없이 잘하시고 우리 박 선생님 정말로 소리 소문 없이 역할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좀 소리 소문 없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무총장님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저는 거짓말이 아니라 제 인생의 이게 마지막 미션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가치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제 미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존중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왜냐하면 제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소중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최선을 다했는데 제가 어저께 이런 얘기를 했어요. 두 분이 있어서 내 인생이 너무 행복하다고, 같이 일해서 너무 고맙다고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죠? <laughs> 했잖아. 네. 왜냐하면 소리 소문이 없이 와서 청소도 해주고, 제가 당뇨가 있다고 그냥 야채 같은 거 막 뜯어다 토끼처럼 풀 먹이고, <laughs> 그리고 이제 본부에 돈을 아끼려고 정말 그 풀떼기라고 얘기하는데 그거하고 부침개를 먹여서 우리가 점심도 먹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더 성장하고 더 기뻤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하여튼 감사합니다.
자, 집행부 차렷 한 말씀 할게요. 여러분 건배사라는 말 알죠?
네.
자, 개인 건강하시고 배려하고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차렷 경례 잘 먹겠습니다.